콜라 있냐? 간만에 미션하자. 형님 여기 있습니다 형님. 형님 한 모금 마셨습니다 형님. 형님 죄송한 말씀인데 말입니다. 짜분 아니시지 맙니다 형님. 일단 묶고 보겠습니다. 아, 검사 안 합니다 형님. 믿고 가겠습니다 형님. 콜라 있냐? 간만에 미션하자. 형님 여기 있습니다 형님. 형님 한 모금 마셨습니다 형님. 한 모금 마셨습니다 형님. 30만원 미션 형님. 어제 딱 한 모금 마셨습니다 형님. 아, 예, 3분 안에 30만원 미션입니다 형님. 형님 까라면 까겠습니다 형님. 형님 죄송한 말씀인데 말입니다. 짜분 아니시지 맙니다 형님. 일단 묶고 보겠습니다. 오늘 나 진짜 거짓말 하고 이거 만약에 먹튀 당하면 진짜 방송 접은다. 예? 아, 검사 안 합니다 형님. 믿고 가겠습니다 형님. 야, 소리 봐봐. 아, 예, 알겠습니다. 소리 봐봐라고. 왜 가스바디 없어. 2분 52 형님. 2분 1분 만에 마셨지 않습니까 형님. 자, 가자! 웅국어! 웅국이 형은 팝콘에서 큰손이야. 진짜로. 어?
아, 웅국이 형님, 제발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형님. 진짜로. 왜 그러십니까, 형님. 원래 진짜 다른 사람 같으면 진짜 성금 받고 하는데, 형님. 형님 믿고 바로 빨았는데, 형님. 형님. 제발 살려주십시오, 형님. 제발. 형님! 아. 와. 빨려라, 와. 아우, 진짜. 아, 진짜 졸라 짱 꺼져, 이 씹새끼야. 이 그지 같은 새끼야, 이 씨발라마. 아, 와, 짱 이빨 나오네, 진짜. 와. 와, 진짜 미쳐버렸다, 진짜. 끓어버려, 끓어버려, 진짜. 와, 어제 졸라 열이 받아가지고 나 진짜 잠을 못 잤다. 나 진짜 진심이야. 꿈에서 악몽을 꿔버렸다, 진짜로. 먹튀 당하면 방송을 접는다 했는데, 와, 진짜 거짓말이라. 예? 형이 오지가 뭐 콜라를 사왔겠냐, 솔직히 까놓고. 오지가 뭐 콜라를 사왔겠어. 나 진짜 열이 받아갖고 잠이 안 와버더라. 와. 아, 또 열받을라 하네. 와, 이 콜라 먹튀 때문에 잠을 깨불더라. 어? 와, 그 씨발놈 어디 살까? 어떻게 잡아서 죽여볼 거야? 어? 정말 내가 잡으면, 와, 저 새끼 콧구멍에다가 콜라를 부숴버려야겠다고 생각하고 콜라를 사왔어. 어? 형님, 믿고 가겠습니다, 형님. 장이 꼬일 수도 있으니까 말입니다, 형님. 아, 바로 가. 콜라 특게요. 콜라 특게 소리 봐라. 짭인가 아닌가, 중국산인가 긴가 아닌가 잘 봐. 잘 봐라고. 예, 콜라 타임 해놓고. 소리 들렸지? 아, 성공하면 50 갑니다. 2분에요? 2분에? 2분에요? 야, 나 지금 콜라 미션 하는데 나 만약에 이거 먹고 죽으면 잘 살아라.
어, 여보세요?
알았어? 끊어. 자, 가자!
야! 우리 형님! 야! 와, 죽고, 아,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와, 진짜 죽을 것 같아. 와.